어, 형이 천천히 가자. 응, 그래, 천천히 가자. 아이고야, 계단이 좀, 좀 높네.
응,
어, 산 구경은 잘했다.
응, 응.
그래서 산이 그 동네 야산이 좀 해놓게 있네.
꿀렁꿀렁.
어, 이쪽으로 와. 이쪽으로 가자. 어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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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 가자.
아휴,
당신은 그러면은 강아지 키우면서 음, 나쁜 점도 있을 거 아니야?
응, 응.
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고.
나쁘지 않고.
어, 나쁜 점은 어떤 게 있어?
응. 일거리 많아졌지.
좀 일거리가 많아졌지?
배변 패드도 씻어야 되지. 패드도 갈아줘야 되지. 물도 채워놔야 되지.
그렇네.
응.
음. 사실상 애, 애 한 명 더 키우는 그런 입장이지, 그지?
응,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, 그래도 약간, 응,
이, 어쨌든 원래 하던 그 일에서 어, 플러스 돼가지고, 그런 또 강아지 또 전담막 하다 보니까 그, 그 일들이 또 좀 많아졌네, 그죠?
플러스 됐지. 응, 응, 응.
좀 많이 힘들, 힘들어? 많이, 어, 괜찮아?
응, 많이 힘들진 않고. 응, 응.
할만해? 다행이다. 아이고, 나도 좀 도와줘야 되는데. 요새 바빠가지고.
자기도 목욕 시키잖아.
어, 나도 그래 한다고는 하는데, 아이고, 당신이 그래도 주로 많이 하지, 뭐.
응,
당신 고맙게 생각해.
응, 응,
나도 좀 도와주려고 노력할게. 아, 그래, 좀, 그, 하네. 나도 한번 생각해보면은, 보자.
응,
나는 강아지 키우다 보니까,
응,
나는 그, 그 강아지 왜 우리가 웬만하면 같이 다니면 데리고 다니려고 하는데, 왜 못 다닐, 다닐 때가 있잖아.
응, 응,
놔두고, 강아지만 놔두고 이제 나가야 될 때가 있는데, 그럴 때 보면 표정이나 이런 게 막 같이 가고 싶어서 그 표정 있잖아, 그지?
응. 그렇지.
어, 그거를 놔두고 이렇게 하는 게 어떤 기분이냐면, 애기를 혼자 그냥 집에 놔두고, 어, 부모가 돼가지고 떠나는 약간 그런 마음.
응.
그래가지고 그게 참,
너무 좋아하는 것 같네, 종이를.
뭐 그런 거는까지는 아닌데, 눈- 눈빛이 그렇잖아. 강아지 눈빛이 그러다 보니까, 그러니까 그 마음이 좀 부담이 돼.
응,
어, 그게, 어, 놔두고 이렇게 그 간다라는 게 그게 좀 부담스럽더라고.
응. 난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. 응, 응,
부담스럽고. 그래서 진짜 그 아니면 좀 빨리 이제 들어오려고 노력하고, 어, 혼자 안 놔두려고 이제 노력하는데.
응, 응,
그래서 나간 일이 있을 때마다는 어쨌든 조금 그게 좀 약간 마음이 짐이 된다 그래야 될까?
응, 응, 응.
그게 좀 불편하더라고.
우리 많이 데리고 다니잖아.
응, 그건 그렇지.
응, 응.
늘 데리고 다니려고 노력하지. 딴 건 없어?
딴 거? 딴 거는 처음에 초창기에는 남편의 사랑을 뚱이에게
응, 응, 그렇지.
<laughs> 많이 뺏겨가지고, 어, 응, 질투가 좀 났었지.
아무래도 어, 강아지 좀 뺏어가지. 응, 맞다, 그래. 그럴 수밖에 없다.
어, 근데, 어, 근데 지금은 이쁘니까.
나도 가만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. 응. 강아지 막 이렇게 귀엽고 이쁘니까 이쪽에 관심 쏟고 이러다 보면은, 그지?
응, 응,
가족들한테 조금 소홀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, 그 애정 표현이나 이런 것도 그지?
응, 응.
조금 강아지가 많이 그- 차지하게 되니까.
이 또 아이 가나.
<laughs> 그것도 힘들어. 응? 사, 아, 사람 온다고?
아, 그게 사람 온다고?
어, 어, 좀 쉬어서. 또 일로 와.
으흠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쪽으로.
아이고, 힘쓰다.
네.
사 킬로그램 장사다, 사 킬로그램 장사.
네.
여기 쪽으로 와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이리 와. 옳지.
그래, 그래. 너. 또 흥분해. 사람 보면 흥분해.
응,
한번 생각해 보면은 그런 점도 있는 것 같아. 강아지 배 키우다 보면은
응,
원래 일이 바쁜 데다가 어쨌든 강아지한테 시간을 써야 되잖아, 우리가.
그렇지.
주어진 대로. 뭐 놀아주든, 뭐 안아주든, 뭐 이뻐해주든, 장난을 같이 치든.
응, 응, 응,
그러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시간이나 쓰는 하루의 그 에너지가 강아지로 인해 가지고 더 증가된 거지.
응, 응,
그러니까 이제 되게 힘들어, 체력적으로. <laughs> 원래도 빡시게 사는데, 어?
응.
거기다가 이제 알파에서, 어, 강아지까지 오니까 하루도 정말 빨리 가고 중간에 쉴 틈이 없다 그래야 되나?
시간이 막 너무 잘 가지. 응, 응.
<laughs> 진짜 바쁘게 지내. 물론 그것 때문에, 어? 이제 에너지가 방전돼 가지고 밤에 잘 자는 또 어, 긍정적인 면도 또 있어.
잘 자는 건 좋지.
그래 이게 약간 어? 긍정과 부정이 같이 있는 것 같은데.
응,
그래서 강아지 때문에 어쨌든 시간을 많이 좀 더 쓰게 되는 어, 그런 점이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바쁜 사람들한테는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응, 응.
내 같은 경우도 바쁘다 보니까 좀 체력적으로 부대낄 때가 있어.
응.
늘고. 물론 그것 때문에 잠 잘 오는 거, 잘 자는 거, 그거는 또 좋은 점이고. 그런 점도 불편한 것 같다. 당신은 또 딴 거 없어?
그럼 나중에, 얘, 노견돼서 떠나보내야 되잖아.
음, 음, 그거, 음.
그래, 그건 좀 걱정되더라.
지금 또 어, 굉장히 또 마음으로 그지? 딱 그거
응, 이래 정들었는데.
떠나보내면 진짜 많이 슬플 것 같아.
응, 응, 그게 좀 걱정되지.
음, 미리 좀 걱정되는구나.
응,
그 순간이 왔을 때 진짜 좀 많이 좀 심적으로 힘들 것 같아.
응,
힘들었어. 그게 또 어떤 사람들은 트라우마로 남아가지고 강아지들, 어, 그거 못 키우는 사람도 있다, 있다 하더라고.
응, 펫로스 증후군 그래가지고. 응, 그래, 안 키운 사람도 있더라.
우리 그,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마음 많이 아플 것 같아.
응, 응, 그게 좀 걱정이지.
또 내 같은 경우는 이제 왜 사람이 바쁘게도 지낼 때도 있고 하지만은 때로는 좀 명상의 시간을 갖는다든지 좀 자기만의 좀 이렇게 좀 고- 고요한 시간, 어, 혼자만의 좀 사색하는 시간이라 그럴까?
응, 뭐지? 응, 응, 응. 혼자만의 시간? 응,
좀 잔- 잔잔하게 좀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하잖아.
응,
그러면서 그렇게 하다 보면 그 시간 속에서 또 좀 휴식과 또 쉼을 또 찾기도 하고 약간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한데 이제 강아지를 키우고 있으니까 뭐 혼자 좀 생각하려고 딱 이렇게 어?
응. 아, 아,
폼 잡고 이렇게 딱 있으면 옆에 차가 와가지고 어?
응,
하면서 막 그 사랑스러운 얼굴로 막 어? 몸 착 붙여가지고 이렇게 막 이뻐해달라고 달라붙잖아.
응, 응,
그러면 <laughs> 사색이고 뭐고 그냥 강아지 그냥 쳐다보고 그냥 빵 뜯어 웃고 어?
응.
그게 좋기도 한데 또 너무 또 이렇게 뭐- 뭐냐면 이렇게 그런 시간이 좀 부족한 거는 그거는 또, 또 단점이기도 한 것 같아. 어, 왜냐면 또 때로 사람은 또 혼자 이렇게 좀 적당한 좀 약간 외로움이라 그러나?
응,
어, 그런 쓸쓸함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또 단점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그러기 때문에 또 늘 사랑받는다는 또 느낌이 드니까 또 장점일 수 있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좀 그런 이제 삶의 여백이 너무 채워진다 그러나?
응, 응.
어, 그런 거는 어, 그런 거는 또 단점인 것 같아.
빈틈이 없지. 응.
똥이 너는 사람하고 살면서 좋은 점 세 가지, 나쁜 점 세 가지 한번 얘기해봐. 응? 니도 할 말이 많을 거 아니야.
뚱이씨, 뚱이씨, 말 좀 해보세요.
니도, 니도 말을 한번 해줘. 너의 의- 의견을 한번 듣고 싶다.
뚱이씨, 이리 와보세요. 관심 없다.
<laughs> 아이고, 웃겨.